안녕하세요. 김종란입니다. 다석 유영모 선생님 시집에 나오는 시 한 편을 낭송하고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제목 태양이 그리워서. 모든 초목이 태양에서 왔기 때문에 언제나 태양이 그리워서 태양을 머리에 이고 태양을 찾아 하늘 높이 곧이 곧장 뻗어가며 높이 높이 서 있는 것 같다. 사람은 하느님께로 왔기 때문에 언제나 하늘로 머리를 두고 언제나 하늘을 사모하며 곧이 곧장 일어서서 하늘을 그리워하는 것 같다. 하느님을 찾아가는 궁신은 식물의 향일성과 같이 인간의 가장 깊은 곳에 도사리고 있는 인간의 본성이라고 생각된다. 다석은 새벽마다 하늘을 그리워하며 사셨습니다. 다석만큼 하늘을 그리워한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다석에게 하늘은 생명이었습니다. 모든 식물들은 땅에서 싹이 트면 하늘을 향해 올라갑니다. 언제나 하늘을 사모하면서 머리에 이고 하늘을 의식하면서 살아가야 바르게 살 수 있다고 다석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석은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고 보았고 우리가 나온 것을 항상 생각하면서 곧이 곧장 일어서서 본향으로 나가야 한다고 합니다. 지루한 장맛비 그치고 난 후에 햇살이 화창한 날은 몸도 마음도 환해집니다. 또 추운 겨울은 어떤가요? 그늘에 있으려고 하나요? 햇살 가득한 양진역을 찾아가지 않나요? 추운 날일수록 흐린 날일수록 태양이 그립지요. 우리는 날이 갈수록 태양을 이용해서 살아갑니다. 태양 에너지를 개발하여 난방, 냉방, 요리, 전기, 교통수단, 의학 등 여러 방면으로 실생활에 필요한 첨단과학에 사용합니다. 우리가 태양을 사용할 줄 알기 시작하면서 더욱 태양이 그리워집니다. 이렇듯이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에너지를 공급받아서 삶의 기쁨과 지혜, 고난을 극복하는 힘과 용기, 영혼의 평온함, 자유, 선악을 분별하는 통찰력 등을 얻으며 살아가야 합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해 우리 모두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몸에 고혈압, 당뇨, 심부정증 같은 기저질환이 있으면 코로나 사망 확률이 12배나 높다고 하지요. 저는 사람의 정신적 기저질환은 무엇일까 곰곰 생각해 봅니다. 그것은 나의 본향, 하늘, 생명의 근원이신 하느님을 그리워하지 않는 것, 하느님과 멀어지는 삶, 하늘 대신 물질이나 권력을 사모하는 것, 우리 안에 도사리고 있는 지나친 욕심 등입니다. 나의 정신적 기저질환은 무엇인지 살펴보므로 위로 솟나는 삶을 살아가는데 방해가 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다석은 모든 초목이 태양에서 왔기 때문에 언제나 태양이 그리워서 태양을 머리에 이고 태양을 찾아 하늘 높이 곧이 곧장 뻗어가며 높이 높이 서 있는 것 같다고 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사람은 하나님께로 왔기 때문에 언제나 하늘을 머리에 두고 언제나 하늘을 사모하면서 곧이 곧장 일어서서 하나님을 찾아가는 삶을 살라고 노래합니다. 나는 지금 무엇을 가장 그리워하고 사모하면서 살고 있는가? 우리 함께 태양을 그리워하고 태양을 소중히 생각하고 보존하면서 살아가면 좋겠습니다.